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
저희는
안!
난
삼남매입니다.
자, 오늘은 유행템 가지고 놀아보기로 해볼 건데요.
놀아보기 전에 여자 게스트님 소개하고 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 셋째를 맡을 여자겠습니다.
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자, 여기 제가 동생 거 빌려온 팝잇이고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이 친구한테 친구 거인데요. 제가 친구가 저한테 줬어요. 마음에 안 든다고 사놓고.
아, 왜 얘 얼마나 귀여운데 불쌍해.
그러게요. 이거 가지고 저쪽에 두고요. 그리고 말랑이 두 개.
요즘 유행템인데 말랑이가 빠지면 안 되죠.
맞아요. 그리고 말랑이를
그 다음에 여러분 이 소리 잘 들어보시면 이 소리 아시죠?
방구 소리. 보세요. 근데요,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아, 그, 아, 그리고 아까 그 남자 목소리는 저희 동생이 한 거예요.
맞아요.
셋째 말고요.
맞아요.
자, 먼저 그러면 팝잇부터 소개하겠습니다.
자, 팝잇 제가 소리 나게 해볼게요. 잘 들어보세요. 조용히 해보세요. 이번엔 좀 빠르게. 말랑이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네. 어때요? 자, 이번엔 잘 안 되는 면. 이번 건 소리가 잘 안 나죠.
잘 안 되면 확실히 소리가 잘 안 나네요.
맞아요. 자, 그럼 이제 팝잇을 치우고, 이제 문어. 제가 이름 지었어요, 문어라. 문어. 근데요, 음, 저는 요, 다 떨어지고 있어요. 이게 좀 귀엽네요. 어, 얘들아, 안녕. 몰라? <laughs> 아이, 그러면 안 되지, 문어야.
당신이 한 거잖아요.
저 말랑이.
자, 자 여러분 소리 잘 들어보시면 진짜
몰라요? 진짜 방구 소리가 나네요.
아! 좀 그만하라고.
진짜 방구 소리가 아주 잘 나요.
근데 이 만, 안 나는 게 있고 나는 게 있더라고요. 말랑이 문구점에서 산 거는 근데 별로 안 나고, 어, 마트에서 산 건 별로, 어, 잘 나는 것도 있고, 문구점에서 산 거가, 어, 어떤 건 나고 어떤 건 안 나더라고요.
맞아요. 이게 꽉 채워져 있는 건 많이 나고, 이게 약간, 여, 어, 약간 덜어낸 것은 잘 안 나더라고요. 아, 약간 덜어낸 건 잘 나고, 가득 채워진 게 잘 안 나고. 이렇게. 그리고, 아까 말했듯이,
이렇게 불이 붙어진다니까요. 고무여서 그런지 잘 붙어지네요.
자석 같아요.
자, 이렇게 유행템들 소개를 해봤는데요. 자, 저 여러, 여러분들이 재밌게 봤으면 좋겠고요.
네.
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아, 맞추면 안 되지!
그럼 안녕. 얘들아, 나는.
나도 유행템이란 말이야!